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성과 믿음, 눈에 보이는 현상과 보이지 않는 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한 젊은이의 진솔한 고백을 통해 우리 각자의 신앙을 깊이 되돌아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로 다가가기를 소망합니다. 만일 오늘 말씀을 통해 마음의 울림을 얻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이 은혜의 여정에 동참해 주시고 더 많은 이들에게 이 귀한 메시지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놀라운 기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나님의 살아있는 숨결을 함께 느껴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오래전 제게 있었던 일입니다. 아마 처음 들으시는 분들도 계실 테니 마음을 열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소위 특별한 교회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제 삼촌은 아주 유명한 목회자셨고 저는 그분의 사역을 도우며 정말 놀랍고 기이한 일들을 많이 목격했습니다. 사람들이 치유받고 알 수 없는 힘에 이끌려 쓰러지는 일들이 비일비재했죠. 이런 강력한 경험들은 평범한 신앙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떤 후유증을 남겼습니다. 일반적인 교회에 가서 예배에 참여하려고 해도 마음 한구석에는 채워지지 않는 갈증이 있었습니다. 내가 경험했던 그 강렬한 무언가가 있는데 하는 생각 때문에 평범한 모든 것이 시시하게 느껴졌습니다. 때는 이천십이 년, 저는 토론토에 있는 한 교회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은 과거에 엄청난 성령의 부흥 운동이 일어났던 장소로 유명했죠. 저는 집회 준비를 돕는 동시에 캐처라는 역할을 맡고 있었습니다. 캐처가 무엇인지 생소한 분들도 계실 텐데요. 기도 중에 성령님의 강한 임재로 인해 사람들이 뒤로 넘어갈 때 그들을 안전하게 받아주는 사람을 말합니다. 말하자면 매일 밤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일이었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일을 하면서도 제 마음속으로는 이 사람들 참 이상하다라고 생각할 때가 많았습니다. 물론 저 역시 어린 시절 하나님의 임재를 강렬하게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열 살 때였어요. 아버지가 제 손에 기름을 붓고 기도해 주셨을 때였죠. 저희 교회에서는 기름 부음 집회가 자주 있었는데 저는 기름 그릇을 들고 아버지를 졸졸 따라다니곤 했습니다.
아버지는 사람들에게 기름을 바르며 안수하셨죠. 어떤 분들은 이런 모습을 이상하게 생각할지도 모르지만 어쩌면 오늘날 우리에게 다시 이런 기름 부음이 필요한 건 아닐까요? 그날 아버지의 기도를 받은 후 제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정확히 기억나지 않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바닥에 쓰러져 울고 있었고 어머니가 괜찮냐고 묻고 계셨습니다. 이천이 년의 마지막 날 밤, 저는 그렇게 제 삶을 예수님께 드렸습니다. 열 살의 어린 나이였기에 저는 그 경험을 분석하려 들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나를 만지셨다고 믿었을 뿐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하늘에 계신 분이 아니라 바로 내 방에 나와 함께 계시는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고 세상의 여러 가치관과 다양한 기독교의 교리들을 접하면서 어린 시절에 그 순수했던 믿음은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이란 무엇인지, 왜 세상에는 고통이 존재하는지 수많은 질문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어졌습니다. 어릴 적 순수했던 믿음이 머리가 커가면서 이성적인 질문들에 부딪히는 경험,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겁니다. 다시 이천십이 년으로 돌아와 스무 살의 저는 삼촌의 집회에서 사람들을 받아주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진정한 성령의 역사와 인간적인 과시가 뒤섞여 보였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마치 쇼를 하듯 과장된 몸짓을 했고, 저는 그런 모습에 큰 거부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꾸며낸 쇼맨십을 정말 싫어합니다. 휠체어에서 일어나는 기적을 보면서도 다른 한편에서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기 위해 일부러 비틀거리는 사람들을 보며 혼란스러웠습니다. 도대체 어디까지가 진짜고 어디부터가 가짜인가? 저는 그들의 과장된 행동이 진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자 하는 제 마음을 가로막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저는 단지 그들의 이상한 모습에 불쾌하고 짜증이 나고 마음이 상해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두 장에 성령 충만함을 받은 제자들이 새 술에 취한 것처럼 보였다는 말씀이 있지만, 주님, 정말 이런 모습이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까? 하는 의문이 떠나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생각들로 머릿속이 복잡한 채 집회가 끝나고 삼촌을 차까지 바래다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삼촌이 갑자기 돌아서서 저를 똑바로 쳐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왜 성령님을 의심하고 있니? 저는 아무에게도 제 속마음을 털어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 말은 마치 날카로운 검처럼 제 심장을 꿰뚫었습니다. 저는 당황해서 얼버무렸습니다.
아닌데요. 그날 밤 저는 호텔방으로 돌아와 깊은 괴로움에 빠졌습니다. 주님, 저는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다 놀라운 체험을 한 것 같은데 왜 저는 이토록 무감각한가요? 그때 주님께서는 그분의 자비와 친절하심으로 저를 에베소서 세 장 말씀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저는 평생 그 순간을 잊지 못할 겁니다. 제 눈은 십칠 절에 머물렀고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 내려갔습니다. 그 내용은 지식을 초월하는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닫게 되기를 바라는 사도 바울의 기도였습니다. 지식을 초월하는 사랑, 저는 지식이라는 단어의 원어인 헬라어 그노시스를 찾아보았습니다. 그 단어는 과학적이고 이성적인 지식을 의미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는 과학이 설명할 수 없고 우리의 머리가 이해할 수 있는 범위를 뛰어넘는 그분의 사랑을 직접 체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속에서 기도가 터져 나왔습니다. 주님, 만약 그것이 가능하다면, 제 삶에 주님께서 행하시고 싶은 표적과 기사가 있다면, 주님께서 저를 만지기 원하시는 특별한 방법이 있다면 저의 이성과 이해하려는 노력을 모두 내려놓겠습니다. 다음날 집회에 참석했을 때 제 마음은 비워져 있었습니다. 여전히 제 눈에는 이상하게 보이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모습은 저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더 이상 오순절 집회나 은사 집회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오직 하나님 그분만을 원했습니다. 만약 지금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면 온전히 받겠지만 가짜라면 단호히 거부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는 가짜 때문에 진짜를 놓치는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됩니다. 이전까지 저는 가짜에 대한 분노 때문에 진짜를 받아들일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던 것입니다. 저는 눈을 감았습니다. 주님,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방식으로 주님을 만날 수 있다면 제가 여기 있습니다. 삼촌이 아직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기 전이었습니다. 저는 예배당 뒤편에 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설명할 수 없는 어떤 일이 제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제 자신을 잃어버렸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정장을 입는 것이 의무였기에 저는 구겨진 정장 차림으로 바닥에서 몸을 일으켰습니다. 콧물이 흘러내리고 있었고 눈물로 얼굴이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왜 우는지조차 알 수 없었습니다. 그때 강단에서 삼촌이 저를 찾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내 조카 어디 있나? 사람들 받아줄 사람이 필요한데. 하지만 저는 다른 사람을 받아줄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전날까지만 해도 이상하다고 손가락질했던, 비틀거리던 그 사람이 바로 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통제할 수 없는 힘에 이끌려 바보처럼 비틀거리며 강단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삼촌은 제게 물으셨습니다. 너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냐? 그 순간까지 저는 절대로 설교자가 되지 않겠다고, 특히 목사는 되지 않겠다고 굳게 다짐해왔습니다. 부모님께도 삼촌에게도 항상 그렇게 말했습니다. 삼촌은 종종 제게 언젠가 너를 강단에 세워 설교를 시킬 테니 준비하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셨지만 저는 사람들 앞에 서는 것을 죽기보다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답하곤 했습니다. 만약 그러시면 저는 누구보다 빨리 도망칠 겁니다. 경호원들도 절대 저를 잡지 못할 거예요. 그런 제가 지금은 강단 앞에서 비틀거리며 사람들을 받아주려고 애쓰고 있었습니다. 제 안에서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고 있었고 저는 내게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거지? 라며 스스로에게 묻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 이상한 사람들 중 한 명이 되어버렸지만 제 스스로를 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삼촌은 저를 보며 외쳤습니다. 이제 네가 복음을 전해야 할 때가 되었다. 너는 아무 이유 없이 능력으로 옷 입은 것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저의 증인이십니다. 아무도 저를 위해 기도하지 않았고 아무도 저를 만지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무언가가 제 다리 뒤쪽에서 저를 쳤고 저는 계단 아래로 굴러떨어졌습니다. 삼촌은 사람들에게 저를 일으켜 세우라고 소리쳤습니다. 사람들이 저를 끌어올리자 삼촌은 자신의 자켓을 벗어 저를 향해 휘둘렀습니다. 그것은 진정한 표적이자 기사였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이야기가 너무 비현실적이라고 생각하며 다시는 이 채널을 찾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 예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이 없다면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계단 아래에 쓰러져 혼란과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사십오 분 동안 몸을 전혀 움직일 수가 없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 어디에 이런 이야기가 있냐고 묻습니다. 사도들이 사람들에게 안수하여 성령을 전할 때 마술사 시몬은 그 능력을 돈으로 사려고 할 만큼 강력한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잡으러 온 군인들이 네가 나사렛 예수냐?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내가 그니라 라고 대답하시자 그들 모두가 뒤로 물러나 땅에 엎드려졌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면 그 누구도 자신의 힘으로 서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님을 예배의 한 구석에 가둬두고 정해진 시간표에 따라 움직이시도록 통제하려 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분이 자유롭게 흐르는 강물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에스겔 마흔일곱 장에 나오는 생명수의 강처럼 더 이상 내 발로 걸을 수 없을 만큼 깊은 강물에 온몸을 맡기고 싶습니다. 그 강물이 흘러가는 곳마다 치유와 생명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가는 곳이 아니라 강물이 가는 곳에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 놀라운 체험이 있었던 바로 그 주, 저는 사무실로 돌아갔고 제 이메일함에는 서로 다른 세 나라에서 온 설교 초청장이 와 있었습니다. 그들이 어떻게 제 이메일 주소를 알았는지 지금도 알 수 없습니다. 저는 그저 이상하다고 생각하며 거절의 답장을 보냈습니다. 그날 저녁 가족과 식사를 하는데 아버지가 저를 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너에게 무슨 일이 있었구나. 주님께서 네가 불순종하고 있다고 말씀하신다. 저는 아버지께 설교 초청을 받았지만 거절했다고 고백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 단순히 설교자가 되라는 메시지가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야기를 듣고 강단에 서기 위해 능력을 구하고 싶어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원하는 것을 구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구하십시오. 능력으로 옷 입는다는 것은 여러분이 일하는 직장에서 혹은 평범한 마트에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의 교만과 의심을 꺾으시고 가짜에 대한 분노가 진짜를 향한 갈망을 가로막지 않도록 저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과거의 저처럼 마음속에 냉소와 의심을 품고 계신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평범한 교회 생활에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싶은 갈망이 있는 분이 있을지 모릅니다.
저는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시길, 그리하여 지식을 초월하는 그분의 사랑을 깊이 체험하게 되시기를, 그래서 여러분의 삶이 통제할 수 없는 성령의 강물에 온전히 잠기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심령 위에 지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성적인 의심의 벽을 허물어 주시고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가짜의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시고 진짜이신 주님을 만나는 감격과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능력의 옷을 입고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주었다면 이 은혜를 주변 사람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하기